안녕하세요. 도시음식 탐험가 맛칼럼니스트 박상현입니다. 오늘은 우리 음식인데 우리 음식 아닌 것 같은, 혹은 우리 음식이 아닌데 우리 음식인 것 같은 그런 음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중국 음식입니다. 오늘날 우리 도심에서 가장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음식점이 바로 중국 음식점입니다. 그리고 이 중국 음식점에서 판매하는 음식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짜장면입니다. 그럼 과연 짜장면은 한국 음식일까요? 중국 음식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짜장면은 한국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2006년도에 우리나라 문화부에서는 한국을 상징하는 100대 민족문화 상징을 선정했는데 그 가운데 10가지가 음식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고추장, 된장, 그리고 막걸리, 소주 등등이 있는데 그 10가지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짜장면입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짜장면은 한국 음식이라는 선언과 다름없는 셈이죠. 그럼 어쩌다가 오늘날 우리 도심 곳곳에 이렇게 많은 중국집들이 퍼져 있고, 그리고 짜장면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한국 음식이 되었는지 오늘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주요 대도시에는 반드시 차이나타운이 있죠. 우리나라에도 인천과 부산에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이처럼 차이나타운을 형성하고 한국에 거주하는 중국인들을 우리는 화교라고 부릅니다. 중국 음식의 역사는 바로 이 화교들의 역사와 맥락을 같이 하는데요. 우리나라 화교의 역사는 크게 두 가지 변곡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1883년 인천항이 개항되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1992년 한중수교가 이루어졌을 때입니다.
1883년 인천항이 개항되면서 많은 중국인들이 이제 한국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 대부분은 부두하역 노동자 혹은 건설 현장 노동자로 일했던 노동자들이었고, 또 한 부류는 무역업 그리고 도소매업에 종사하는 상인들이었습니다. 한국 전쟁 이후에 우리나라는 이 중국인 화교들에 대해서 상업활동이나 재산 소유에 대해서 많은 제약을 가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이제 무역업이나 도소매업 대신 많은 화교들이 요식업으로 업종을 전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에는 이제 굉장히 많은 중국 음식점들이 생겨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1991년 한중수교 이후에는 이제 중국 본토에서 일자리를 찾아서 많은 노동자들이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이들은 아무래도 경제적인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임대료가 싼 주거지들을 찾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집단으로 모여 살기 시작하면서 중국인 거주지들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곳이 뭐 대림동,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이 건대 입구역 주변으로 형성된 자양동, 이런 곳들이 이제 중국인들이 집단적으로 모여 사는 그런 동네를 형성하게 되었던 거죠. 이 거리의 뭐 간판이나 음식점들의 풍경을 보면 사실 한국이라기보다는 중국의 어느 도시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짜장면, 짬뽕, 탕수육 등으로 대표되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중국 음식점들은 이미 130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한국인의 생활 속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한양대, 건국대 등의 유학 온 중국 유학생들까지 몰리면서 이 거리가 완전히 이제 중국 음식 거리로 이렇게 탈바꿈했죠. 그래서 신화교들이 만들어내는 중국 음식 문화는 이제 중국 본토의 음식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꼬치를 비롯해 가지고 훠궈, 그리고 마라탕 이런 등등의 중국 음식이 들어오면서 우리가 알던 전통적인 중국 음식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의 그런 중국 음식 문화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